이 곡은 예수 행진곡 중에 열한 번째 잠시 멈춤에서 시작하는 십자가에 달린 죄인의 행진곡입니다. 주님을 향한 신앙 고백, 많은 생각을 하게 만드는 부분입니다. 깊이 있는 믿음, 거기에 대한 고백입니다. 그 중에 첫 번째 소절입니다. 내가 동일한 정죄를 받고서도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느냐. 우리는 우리가 행한 일에 상당한 보응을 받는 것이니 이에 당연하거니와 이 사람이 행한 것은 옳지 않는 것이 없느니라. 예수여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에 나를 기억하소서. 예수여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에 나를 기억하소서. 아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가 있으리라. 아멘. 할렐루야. 예수 행진곡은 비아 돌로로사 골고다 언덕을 십자가 처형길에 오르는 주님께서 열네 번의 잠시 멈춤이 있습니다. 예수 행진곡은 이 열네 번의 잠시 멈춤, 멈춤과 멈춤 사이에 각기 다른 장르의 예수 행진곡을 준비했습니다. 아카펠라로 하나님께 찬양을 드리는 찬양곡입니다.
거듭나는 자, 어린 양의 피로 옷을 씻어나가는 과정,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짊어지고 주님의 길을 따르는 여정을 만들었습니다. 총 소요 시간은 백오십삼 분입니다. 두 시간 삼십삼 분. 백오십삼이라는 숫자는 베드로가 주님의 말씀에 의거하여 오른편에 그물을 던지자 건져 올려진 물고기 숫자입니다. 많은 관심, 후원, 협조, 협찬기도 부탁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예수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곧 물에서 올라오실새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성령이 비둘기같이 내려 자기 위에 임하심을 보시더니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시니라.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니 하시리라. 몸이 하나요 성령도 한 분이시니 이와 같이 너희가 부르심의 한 소망 안에서 부르심을 받았느니라. 주도 한 분이시요 믿음도 하나요 세례도 하나요 하나님도 한 분이시니 곧 만유의 아버지시라. 만유 위에 계시고 만유를 통일하시고 만유 가운데 계시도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그 후에 내가 내 영을 만민에게 부어주리니 너희 자녀들이 장래일을 말할 것이며 너희 늙은이는 꿈을 꾸며 너희 젊은이는 이상을 볼 것이며 그때 내가 또 내 영을 남종과 여종에게 부어줄 것이며 내가 이적을 하늘과 땅에 베풀이리니 곧 피와 불과 연기 기둥이라. 여호와의 크고 두려운 날이 이르기 전에 해가 어두워지고 달이 핏빛같이 변하리니와 누구든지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니 이는 나 여호와의 말대로 시온산과 예루살렘에서 피할 자가 있을 것이며 남은 자 중에 나 여호와의 부름을 받을 자가 있을 것임이니라.
내가 그리스도와 같이 자기 부인하며 순종하리니 이제는 내가 주의 제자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거하시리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요.